포르쉐를 타던 남자가 갑자기 여자에게 키스를 합니다. 옆에는 다른 여자가 있었고
쓰레기.
쓰레기.
옷 택 떼주려던 거야.
옷에 진짜 택이 있었고 남자는 가버립니다. 남자가 신라호텔 웨딩홀에 도착합니다.
서준이요?
축하해 축하해.
이분이 내가 말한 그 회장님이야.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어서 들어가요.
그때 아까 그 여자가 등장하고 소희는 앉자마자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아니, 김 이사님 신부랑 사귄 지 일주일도 안 됐다며?
그게 신부가 청화그룹 회장 외동딸이래. 지분이 3천억.
어쩐지 1년 만에 이사되더니 줄을 잘 타야 해.
근데 김이사 전 여친 있잖아. 7년을 사귀었다는데.
그 동네 편의점 딸 진짜 가난하다며.
신랑 신부는 회장을 찾아가고
회장님, 저희 프로젝트 건은 언제쯤?
오늘 자네 결혼식이야. 일 얘긴 다음에, 오늘은 마셔.
신랑이 신부한테 반해서 1년 넘게 쫓아다녔다며?
1년 헤어진 지 이틀 만에 환승해놓고.
소희가 갑자기 일어나고 모든 사람이 소희를 보게 됩니다.
잠깐만요. 저 남자 진짜 정체가 뭔지 아세요? 저랑 헤어진 지 딱 이틀 만에 저 여자 만나고 저한테도 똑같이 청혼했어요. 이게 그 증거예요. 그때 받은 약혼 반지.
너 뭐하는 짓이야? 우린 이미 끝났어. 너가 집착하고 스토킹한 거잖아. 이 반지 그거 당근에서 10,000원 주고 산 거야. 네가 울고 불고 매달려서.
하객들은 집착녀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네가 편의점 딸이라는 개구나. 여기 온다고 신경 좀 썼네.
만지지 마. 이거 비싼 거거든.
남편이 너랑 왜 헤어졌는 줄 알아? 돈도 없고 주제도 모르고 눈치까지 없네 하하. 비싼 옷으로 만들어줄게.
야,
여러분 보세요. 아직 택도 안 뗀 옷이에요. 하하.
순식간에 소희는 하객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됩니다.
너 따위가 청화그룹 회장 딸을 건드려? 빨리 대여점 가서 반납해. 수수료 나오겠다. 돈이 그렇게 좋으면 내가 강남 부동산 사장님 소개해줄게. 돌싱인데 58세에 재산 50억인데 너한테 딱이다 하하.
그때 마침 낮에 키스한 포르쉐 남자와 눈이 맞고
나 사귀는 사람 있거든. 자기 여기 있었네. 부탁 좀 할게. 낮에 일은 없던 걸로 할 테니깐.
회장님인지 모르고 소희가 부탁을 합니다. 다음 화 소희의 참교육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